자, 우리가 이제 이렇게 평행선이 그려졌을 때, 지금처럼 이렇게 평행선이 그려질 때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게 뭐예요? 이렇게 삼각형이 여기를 밑변으로 하는, 이렇게 삼각형 넓이하고, 그럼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다 지금 똑같죠? 왜? 우리가 이거죠. 지금 평행선을 그렸을 때 여기 밑변을 하는 삼각형의 넓이. 네, 높이가 똑같으니까 여기 높이가 동일하잖아요. 그래서 넓이가 지금 제가 그리고 있는 여기 밑변으로 이렇게 하면은 다 넓이가 똑같다라는 거. 자, 그래서 지금 어디까지 갈 수 있냐면 여기를 밑변으로 했고, 네, 이렇게 계속 똑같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 꼭지점을 잡고 여기 움직이는 것은 다 똑같아서 여기까지 옮겨볼게요. A점을. 이 넓이랑 똑같은 거죠. 지금 제가 그렸을 때, 네, 이 넓이랑 똑같아야 됩니다. 누가 넓이가? 이 넓이가. 자, 근데 AED가 36이었어. 그럼 여기 색칠되는, 제가 색칠하는 이 넓이도 얼마가 돼야 돼? 36이 돼야 돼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두 번째 BD하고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몇 대면? 3대 4야. 그럼 여기를 넓이를 X로 놓으면은 그 넓이도 얘하고 얘도 X 대 36도, X 대 36도 몇 대가 돼야 돼? 3대 4가 돼야 되죠. 내항 길이, 외항 길이 곱한 거 4x는 3 곱하기 36, 4를 나눠주면 x는 4, 9, 36, 9, 3, 27. 그래서 넓이가 얼마가 된다? 27이 된다. 이렇게 비례식을 써도 되고, 여기다 9를 곱했죠. 그럼 여기다 9를 곱하면 9, 3, 27 이렇게 구하셔도 되는데, 간단한 자연수비가 아닌 경우는 비례식 사용하면 됩니다.